번 한번 풀어볼게요. 예제 오 번 한번 읽어보면 x제곱 더하기 k 마이너스 일엑스 더하기 k 플러스 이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있었는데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대요. 여러분, 서로 다른 두 실근 이야기 듣자마자 떠오르는 거 있죠? 뭐냐면 판별식 d의 값이 뭐보다 크다? 영보다 크다 라는 사실이 떠오르죠. 그래서 요 주어진 이 차 방정식에다가 어, 한번 판별식을 써보면 판별식 d는 어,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어, x제곱 앞에 계수가 뭐죠? 그렇죠. 일이죠. 일 곱하기 상수항 얼마? k 플러스 이인데 이 값이 뭐보다 커야 된다? 그렇죠? 영보다 커야 된다 라는 거예요. 그러면 계산을 하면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그 다음에 k 플러스 이죠. 이 값이 영보다 크다 라는 거고 어, 계산해보면 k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에다가 뭐가 곱해져야 돼요? 그쵸. k 곱해야 되니까 마이, 마이너스, 아, 왜 안 되죠? 마이너스, 어, 잠깐만요. 마이너스 사 케이 이렇게 곱해지고 마이너스 사에다가 더하기 이 곱하면 얼마다? 마이너스 팔인데 이 값이 영보다 크다. 이걸 정리하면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칠은 영보다 커지고 이걸 만족하는 k값을 구해야 되는데 이거 몇 차 부등식이죠? 이 차 부등식이죠. 이 차 부등식. 이 차 부등식을 풀면 돼요. 그래서 선생님 인수분해 한번 볼게요. 인수분해 되는지 한번 보면 k, k 마이너스 칠 플러스 일에서 대각선끼리 곱한 다음에 더한 게 마이너스 육 케이가 나오는지 봐야 되는데 나오네요. 그래서 얘가 어떻게 인수분해 되냐? k 마이너스 칠 곱하기 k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되고 얘가 영보다 크죠. 어떤 식이 어때요? 영보다 커요. 그러면 선생님이 어떻게 한다? 지난 시간에 큰 큰 작작. 아, 큰 수보다 더 커지고 작은 수보다 더 작아진다 라고 했는데 그 기준은 우선은 둘이 곱해서 뭐 되게 하는 수? 영 되게 하는 수들이 기준이에요. 그 k는 얼마다? 마이너스 이랑 칠인데 이 중에 작은 수가 마이너스 일이고 큰 수가 칠이죠. 그러면 k값에 지금 문자가 k예요. 항상 문자가 x인 게 아니라 문자가 x가 써져 있을 때는 x값의 범위를 구하는 거고 지금 문자가 뭐예요? k죠 다. 그럼 k값의 범위를 구해야 되는데 어, 작은 수보다 어떻다? k값의 범위가 큰 수보다는 더 크고 작은 수보다는 더 작죠. 우선 큰 수부터 볼게요. 그러면 큰 수가 칠이니까 k는 칠보다 어떻게 크고, 아, 어떻고 더 크고 또는 작은 수가 뭐예요? 마이너스 일이죠. k는 작은 수인 마이너스 일보다 어떻다? 더 작다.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고, 어, 구할 수 있고 그러고 만약에 지금 선생님이 알려준 공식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푸는 방법을 잘 모르겠으면 얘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요? Y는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칠이라는 이차함수고 이 이차함수 값이 y 값이 y가 영보다 크게 될 때의 x값 이거 구하면 되죠. 어, 어때요? 이차함수 구해서 했던 방법 아, 알죠? 앞에서 계속 했던 방법 이용해서 구하면 됩니다. 알겠죠? 이거 꼭 기본적인 거라 아, 미래를 위해서 여러분 앞으로의 문제를 풀기 위해서 꼭 할 수 있는 거야 되기 때문에 모르면 꼭 질문하세요. 온라인이어도 마지막에 나가지 말고 질문하고 나가세요. 고생 많았어요.